검색 좀 꾸준히 해볼게요. 괜찮은 거 나오면 알려드림.
어?
괘씸하다.
아 진짜요? 그럼 일단 포셔 목걸이 해줬고 다음 반지해줄 사람.
야, 이 자식아.
아, 한 명씩한테 거두면 되겠다. 반지 한 장.
그러니까 한 명씩.
야, 그러면 7개야.
아니지 아니지. 나랑 우희님은 타섭이잖아. 까불어.
아, 그런 게 어딨어?
도와줘 다들.
아니 초홍 누나 이거 서버 이전 안 한 거 큰 그림이었어?
기각을 봤다고?
아, 그런 거였어?
오케이 저 누나.
독하니까 아직 나도 8강 엘라 딸이잖아.
8강 넬라 정도면은 그냥 바꿀까 여울라로?
씨발년아.
괜찮은 것 같아. 괜찮은 것 같아.
바꾸는 게 맞긴 해.
아니 그리고 다저절적인 팔찌가 우주 행성 파괴급인데.
아, 맞긴 해. 돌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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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맞네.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그렇긴 하네. 킹이긴 하네.
이초홍 유튜브.
아요.
그 새끼 날라와가지고 눌렀어.
그 이관문 때 나오는 애잖아 쟤.
아 근데 걔 너무 날개가 너무 징그러워. 나방 같아.
아니 로스트아크도 햄스터팩 하나 내놓으라고.
그러면 이제 바로 가는 건가 우리?
아니 물주야 근데.
근데 우리끼리 하고 있어도 되잖아.
우리끼리 먼저 하고 있자.
그것도 막 숙제 이것저것 빼고 있으면 되지 뭐.
그래 우리끼리 하고 있자.
어? 뭘 숙제를 이것저것 빼 말고.
아 그냥 우리끼리
아, 하던 것만 하고 그냥 우리끼리 하면 된다 이거지.
오빠 너무 화들짝 놀란다.
너무 놀라지 마. 나도 그러고 싶진 않아.
아니 동숙형 뭐 로아온도 치사랑에 포함이야?
아니 레이드 먼저 돌았냐고.
아니 최근에 롤체만 해가지고 도파민 디톡스 걸렸나봐.
그러면 나도 마지막 spec up 할게.
롤체 아저씨.
어? 9강 가나?
오늘 9강가?
바로 누른다.
돌리 형, 포셔 형이 축의금을 얼마나 준 거야?
포셔야 고맙다.
와 아니.
이거
뭐야?
강화 9강 안 해도 깨잖아, 그지?
한삼식 씨 카제로스 어떡하나요?
카제로스요? 스폰서 구합니다.
한 달 할 것 같은데요, 제 생각에.
소집해제 이후에 나오면 돼.
소집 해제 이후에 나오지 않을까?
너가 언젠데?
한 8월 말일 것 같은데?
아니지, 여름 전에 나온대잖아.
그러니까 8월 말도 여름이잖아.
아니 여름이 되기 전에 나온대잖아.
여름에 나온다 해가지고 9월 달은 여름이 아니니까 9월 전이지.
8월 말에 나오면은 나 가능하지.
더 빨리 나올 것 같은데.
포셔 형 내가 나갈까?
그러니까 포셔 오빠 로봇이야?
어, 포셔 형 내가 나갈까?
아니 삼식 공감 좀 하자.
아 행복회로 가야 돼, 알았어.
미안해.
야, 삼시가 9월에 나온대. 내가 아까 카톡 해봤는데.
아 진짜? 그런 문제 없다고. 그런 문제 없다고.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근데 우리 서포터 중에 여울라 나오면 무조건 키운다고 하는 사람 있지 않았어?
키우긴 해야지.
누가?
아니 약간 본캐 바꾼다 약간 이런 급으로 막 말하지 않았었나?
에?
그 사람 있었나?
아니었어?
삼시가 서포터가 나랑 초홍 언니밖에 없는데 왜 눈치 주는 거니?
내 기억에 본인들 입으로 뭐 한다고 했던 것 같은데? 아주 누나가 에스더 간다고 그랬다는데?
나? 아니 내가 작년이었으면 갔는데 이제 못 가.
아 다주가 간다고.
아, 다주.
그럼 가볍게 말렙만 찍을까요? 에스던 좀 에바니까?
안 가요.
아 25강으로다가
안 가요.
보셔 형 종막도 지금 이스펙으로 가도 되지?
에어웰 한삼식.
어?
삼시가 페어에 왜 이렇게 부럽지 너?
아 부럽다.
포셔야 나도 페어에 한동숙 해줄래?
한동숙 thank you 포셔.
Thank you. 원래 가려고 했잖아.
축의금 받았잖아.
진짜 영혼까지 끌었잖아.
아니 오래 버텼잖아.
아 이거 원래 갈라 그랬어. 조금씩 모으고 있었어.
그게 에스더의 기운이 아니에요. 하객의 기운이지.
어 맞는 것 같아. 많은 기운이 있어 지금.
진짜 영끌했던데요?
우이님까지 오셨잖아.
그러니까 아니 나는 놀랐던 게 아니 우이님이 왜와 약간 이런 느낌보다는 우이님까지 와서 이게 오면 그 축의금 내야 되잖아.
아니 근데 우이님 또 안 그거 하면 또 저기
그지?
아, 같이 계속
그러니까. 아니 그리고 우이님은 내가 처음 뵀을 때 아니 카톡 사진이랑 다르세요 우이님.
어?
아니 그건 무슨 말이야?
그러면은 1월까지 상상 악세들 다들 해오시는 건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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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상이요?
에?
아니 그냥 카제로스 합시다.
아니잖아요.
그냥 다 대충 합시다.
아 그럼 카제로스까지는 상상상인 걸로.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예, 예. 카제로스 하죠.
카제로스대로 상상상이야?
그냥 카제로스 한 번에 갑시다 이거.
몇 개요? 상상상 몇 개요?
상상상은 나도 생각 안 하고 있던 건데.
동수 오빠야?
포션 목소리 존나 신났네 그냥.
뭔 소리예요?
포즈패드 하면 할게요.
에?
아니면 포션이 부캐는 상상 안 꼈어요?
벗길라고.
아니면 상중까지만 맞추는 것도 괜찮긴 해.
삼식이는 하지 말죠.
아이고,
삼식 지켜.
솔직히 그 삼막은 삼식까지는 안 해도 돼.
근식이 내가 목걸이는 지원 가능.
어 목걸이 상상상으로?
아니 미친놈아 상중이요.
까비. 그럼 포션님 저 악세 목걸이 품질 90 이상으로.
미친놈이야. 검색 좀 꾸준히 해볼게요. 괜찮은 거 나오면 알려드림.
어?
괘씸하다.
아 진짜요? 그럼 일단 포셔 목걸이 해줬고 다음 반지해줄 사람.
야, 이 자식아.
아, 한 명씩한테 거두면 되겠다. 반지
그러니까 한 명씩.
야 그러면 7개야.
아니지 아니지. 나랑 우희님은 타섭이잖아. 까불어.
아 그런 게 어딨어?
도와줘 다들.
아니 초홍 누나 이거 서버 이전 안 한 거 큰 그림이었어?
이각을 봤다고?
아 그런 거였어?
오케이 저 누나.
독하니까 아직 나도 8강 엘라 딸이잖아.
8강 넬라 정도면은 그냥 바꿀까 여울라로?
씨발려나.
괜찮은 것 같아. 괜찮은 것 같아.
바꾸는 게 맞긴 해.
그렇긴 해.
아니 그리고 다저저기 팔찌가 우주 행성 파괴급인데.
맞긴 해. 돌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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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맞네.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그렇긴 하네. 킹기긴 하네. 초홍 누나가 여울나의 길을 개척하자. 어떤데?
개 지리는 게 뜨는 거지.
근들감
지렸다.
언니가 이각을 봤어?
와우 레전드.
동숙이
뭐야 저거 왜 저래 왜 저래 빨리 구해 구해 구해.
천천히 가도 돼.
근데 동수 형 아깝다. 여 워로드 나오지 까비.
치는 거야.
어?
까비가 아니고 너 나 못 볼 뻔했어 이제.
5시.
죽여도 되고.
빈트매시.
바스 바스.
죽여!
나이다.
여기 내전. 아 뇌전이 씨 나 왜 이렇게 안 나왔어?
그냥 쎄 웃기지 뭐. 안 가나요?
갑시다.
나가.
Let's go. 동수형 벌써 치사랑이야.
에? 아니요?
아니야?
에.
이미 녹았는데?
형 오늘은 그래도 예배 날인데.
예배 끝나자마자 신앙 시험하네.
포쇼 형 신나가지고 그냥 오늘 예배 날이었는데 이제 내일부터 또 포쇼 형 방송 켜갖고 막 PPT 짜겠네 또.
바빠요.
포쇼 형 대단하다. 저렇게 한 가지에 몰두해서 동수경 롤체 같은 느낌일라나?
아 근데 나도 롤체 해야 되는데. 아 지금 패치해가지고 다시 해야 되는데.
롤체도 해? 아니 형 뭐 POE도 하잖아.
야, 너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고 점수 없죠 수고?
도망가겠다.
그래서 뭐 판수는 비슷해 둘이?
돌려.
누가
판수가 뭔
많이
판수?
중요한데 지금 점수가 중요한 거야.
결과
판수는 동수경이 한 3배, 3배, 4배 차이 나는 거 아니야?
중요한 거야?
뭘 세레배야 그 정도는 아니야.
아 몰라서 물어본 거야 형. 왜 화를 내?
아 근데 확실히 경험치 부족해가지고 패치하니까 좀 적응하기 힘들더라고.
한동숙 1승 추가요?
경험치 많아가지고 잘하더라.
나이스!
나가! 형 내가 말했잖아. 마스터 바로 찍는다고.
아 그럼.
포쇼 아무리 점수 높아도 동수경이 한 4배, 5배 그냥 게임 수 돌리면 돼.
그치 그치. 한동숙의 16시간 따이.
끝까지 가면
근데 액트 밀 때까지는 확실히 재밌어.
어?
어 이거.
어?
어?
못해 못해 못해. 17 때문에 못해.
진짜 그래서 좀 터져.
아니 이거 아니 근데
진짜 짜증난다 진짜.
한 명 없으면.
미안해.
저번 주에도 여기서 죽었던 것 같은데.
여기서 뒤질 수가 있구나.
미안해.
삼식이 때문에 나 캠 꺼야겠다. 사람들도 표정 궁해한다 이거.
집중합시다 우리. 또 리트하고 싶어요.
제발.
어? 아니
뭐해?
오빠 고마워. 나도 캠 끌게.
본인이 이제 보려고 그러는 거야. 본인 모습 보려고 이제.
솔직히 여기서 죽는 게 삼식이보다 사기 덜 깎이긴 하잖아. 맞지?
빨리 싸기 호소이.
팩트긴 하잖아.
맞긴 해.
아유. 아니 서포 케어 제대로 안 함?
뭐야. 네 얼굴이요.
그러니까 내 얼굴 케어 안 함?
삼식아 지금 정 뗐어 지금.
어. 아 혼란하고? 그런 거였어.
무슨 소리야 그게.
그런 줄도 모르고. 미안.
그런 줄도 모르고.
젠장이
아 서버만
아 초각성을 깜빡하고 있었네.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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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그냥 중간에 써도 돼. 어차피 요즘은 이격을 안 봐가지고.
그러니까 삼식 어디 갔어?
다주 누나 팔찌가 참 좋아. 응?
명언이가 아는구나.